한두 번 청소하기 굉장히 힘드셨는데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은나노 스텝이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너무 간편하게 분무 방식이에요. 뿌려만 주시면은 예, 찌든 때, 묵은 때, 기름때, 심지어 먼지 때까지 밑으로 그냥 쭉쭉쭉쭉 때국물 떨어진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편해요. 예.
밑으로 쭉쭉 떨어져 내려가는 모습 볼 수가 있는 거고요. 99.9% 살균 효과까지 있습니다. 좀 더.
그래서 더 요즘 그쵸, 위생 많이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럼요.
예.
좀 더 주방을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은나노 스텝이고요.
<laughs>
렌지 후드 안쪽을 보시면 필터가 있어요.
맞아요, 여기 필터.
예, 생선 굽다 보면 생선에 비린내가 지나가요. 삼겹살 굽다 보면 삼겹살 기름기가 여기 다 머물러 있거든요.
사이사이 다 껴있잖아요.
그렇죠.
껴있어. 예.
흐르는 맑은 물에 살랑살랑 흔들어만 주시면은 처음 시공하셨을 때 그 느낌 그대로.
와우! 아니, 요새 이제 에어컨 필터 청소할 때 됐잖아요.
네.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뿌리는 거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된장찌개, 김치찌개 끓이다 보면 가스레인지 넘칠 수밖에 없잖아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뿌려만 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는 녹색 수세미, 철수세미 사용한 스크래치 걱정되시잖아요.
그쵸?
예, 상판 위에서 일단 때가 분해가 되고 있는 모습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집에 전기레인지 쓰시면 전기레인지 유리 상판까지 사용 가능한데요. 휴지나 타올로 한 번만 싹 닦아주시면은 고속도로 길나듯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와우, 와우. 예, 속이 다 시원하고 이제 문제의
벽면, 이 타일이에요.
부엌의 타일.
그렇죠.
네.
뜨거운 기름이 튀었어요. 눌러붙었어요.
그게 먼지랑 엉겨붙죠.
정말 닦기 힘드시거든요.
먼지하고.
그렇죠.
예.
은나노 스텝은요, 천연 오렌지 오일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오렌지 오일 자체가 침투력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지금 벽에 타일에 찌들어 있는 기름때를 밖으로 쫙 밀어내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와. 와. 아니, 나 속이 다 시원한데 어떻게 이렇게 기름때, 특히 기름에 찌든 때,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잘 지워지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독한 세제 쓰시다 보면 머리 아프고요. 기름때 찌든 때 정말 지우기 힘드셨는데, 예, 은나노 스텝은 천연 오렌지 오일을 이용한 친환경 인증 제품입니다.
그쵸, 그쵸. 그쵸. 욕실 청소할 때 또 머리 아파. 예.
그래서 저희가 분무를 해요.
네. 오!
냄새를 맡아보면요, <laughs> 오렌지 향이 납니다.
저 얼굴에 다 떨어졌어.
기분 좋게.
상큼한 오렌지향, 상큼한 오렌지향 그대로 느껴보시고요.
예. 그렇죠. 우리 아이들 놀이방 매트도요, 한번 깔아놓으시면 언제 깔았는지 모를 정도 청소 잘 안 하시잖아요.
아우, 막 끈적끈적하고 남편이 맨발로 밟고 다니고 장난 아니에요.
예. 휴지나 타올 지나가는 자리 한번 보시면은 이거 보세요.
<laughs> 네.
정말 깨끗하게 닦이는 모습 보일 수가 있는 거고, 층간소음 때문에 매트리스 많이 깔아놓고 생활하시잖아요.
네. 오! 야, 중요한 거.
네.
본품을 30일 동안 공짜로 써보실 수 있으니까 써보시고 결정하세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라카예요, 라카. 철제나 목재에 이렇게 유리에 묻어버리면은 정말 지우기 힘든 게 바로 이런 페인트 종류잖아요.
페인트죠, 페인트.
눌러붙으라고 제가 지금 도장도 해보고 있는데 이러면 정말 닦기 힘드실 거거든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은나노 스텝이 있습니다.
이것도 라카도.
예, 그럼요.
오.
이렇게 뿌려만 주시면 되는 거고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다 거쳤어요. 손에 뿌려서 문질러서도 확인시켜 드리는데 1년 넘게 <laughs> 그렇죠.
지금 몇 년째, 아니, 몇 년이래. 1년 넘게, 1년 넘게 맨손으로 저걸 하고 계세요.
녹색 수세미 사용 안 합니다.
예.
그 손 그대로 문지르고 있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네.
여러분 보세요. 예, 일단 때에 침투를 해서 분해를 시켜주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세척하고 청소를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와.
휴지나 타올로 한번 싹 닦아주시면 되는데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뽀도독, 뽀도독, 뽀도독 소리가 날 정도로 정말 잘 닦인다는 거죠.
와우!
네.